안녕하세요. 저는 테크노 MBA 13학번 추현진입니다. 저는 아모레퍼시픽 미래성장팀에서 사내외 스타트업 기획 및 운영 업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회사 내부적으로 그리고 주요 경영진들도 직원들이 기업가 정신을 가지고 스타트업 정신으로 새로운 브랜드, 새로운 사업을 하는 것들을 적극적으로 권장하고 있고 그런 프로그램들을 제도적인 장치로 지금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전통적인 산업 자체가 많이 죽어가고 있고 그러면 새로운 신규 성장 동력을 어디서 찾아야 될까? 그 기업 안에 있는 내부 직원들이 결국에는 새로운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의지가 있느냐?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새로운 사업을 해야 되거든요. 회사 내에서 저희가 사내 스타트업을 6개 팀을 지금 운영하고 있고요. 대부분이 브랜드와 상품을 가진 스타트업이에요. 왜냐하면 제조업을 기반으로 하고 마케팅을 잘하는 회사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회사 내부에 있는 인력들이 대부분 상품 기획을 하는 BM, 그리고 영업조직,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딱 브랜드와 상품을 만들고 그거를 마케팅하고 커뮤니케이션하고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인력들이 많다 보니까 저희들이 나오는 스타트업 자체가 브랜드와 상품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저희 디비전에서 하고 있는 신사업은 뷰티, 화장품이긴 하지만 거기에 전자기기 같은 디바이스를 붙여 있는 뷰티 카테고리, 뷰티 테크 기반으로 가기도 하고요. 하드웨어 쪽으로, 또는 데이터, 그리고 측정, IoT 기반의 스마트 뷰티 형태로 진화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전통적인 화장품 영역뿐만이 아니라 그 인접한 영역까지 융합되어서 새로운 신성장 동력을 발굴할 수 있는 형태로 신사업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MBA 과정 자체가 경영 전략부터 마케팅, 재무, 회계, 세무, 그리고 법률까지 모든 coverage를 다 다루기 때문에 그런 경험들이 결국에는 마케팅 전략을 할 때 많은 도움이 되었고, 그 경험을 토대로 지금 하고 있는 사내 스타트업들의 초기 셋업부터 비즈니스를 키워나가는 단계까지 그것들을 기존의 MBA에서 배웠던 경험들 그리고 지식들을 적용해서 가이드를 줄 수 있고 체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었습니다. MBA에서 배움 그 자체보다는 그 배움이 나중에 어떻게 쓰여질지를 먼저 생각한 다음에 그 배움 자체를 어떻게 연결할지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